아원은 아원뮤지엄과 아원고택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가장 먼저 만나게 되는 공간은 현대식 건물의 아원뮤지엄입니다. 이곳에서는 다양한 미술 작품을 전시하고 있으며 아원고택으로 이어집니다. 아원고택은 단순히 오래된 한옥이 아니라 경남 진주, 전남 함평, 전북 정읍 등지에 흩어져 있던 전통 한옥 네 채를 해체하여 이곳 종남산 자락으로 옮겨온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한옥의 아름다움은 그대로 살리되 그 옆에 현대적인 건축 양식의 미술관과 숙박 공간을 배치하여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독특한 분위기를 만들어냈습니다. 고택의 핵심 공간 중 하나인 만유당은 만사를 제쳐놓고 쉬는 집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곳의 마루에 앉으면 창문과 문이 마치 액자처럼 종남산의 사계절 풍경을 담아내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만유당 앞 연못은 하늘과 주변 풍경을 반사하여 마치 건물이 물 위에 떠있는 듯한 착시를 일으키며 또 다른 포토존 역할을 합니다. 이 아름다운 경치는 특히 아이돌 그룹 비티에스의 화보 촬영지로 알려지면서 국내외 관광객들에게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